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신규 이벤트인데 여러분들 봄맞이 새싹 이벤트라고 합니다. 기간은요 4월 15일부터 5월 6일까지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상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이벤트 기간 동안 상점에서 무료로 구매할 수 있는 1단계 씨앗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요 네잎크로버로 우리가 키워야 하는데 네잎크로버로 키웠을 때 유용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그래요. 자, 그거에 관련된 부분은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일반 물뿌리기 또는 루비로 구매할 수 있는 황금 물뿌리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요. 뭔가 생각은 좋지만은 어떤 내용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반 물뿌리개 같은 경우는요 지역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 몬스터라든지 엘리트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맵 같은데 여러분들 델라고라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실레노스, 다르베가완 쭉 가서요 던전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네요. 지하 감옥부터 물의 사원 쭉 나오고요. 심연의 동굴, 뭐 그림자, 투신의 전당까지 모두 다 거의 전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궁금한 거, 황금 물뿌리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얻나요 여러분들? 일반 물뿌리개보다는 그만큼 좋은 위치를 차지하기 때문에 구매 제한은 없지만은 개당 10루비가 들어가는 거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일반 씨앗을 물뿌리개를 이용해서 새싹을 띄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봄맞이 새싹 꾸러미 같은 경우는요 매일 한 번 주지만은 무료고요. 1단계 씨앗을 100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 씨앗에다가 열심히 물을 줘야겠죠 여러분들. 봄맞이 새싹 패키지라고 그래가지고 씨앗 100개를 더 얻고 싶으시면은 1200원을 주고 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무료로 주는 부분 1회, 1200원을 주고 살 수 있는 거 1회 합쳐서 총 1단계 씨앗을 200개를 하루에 얻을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열심히 한번 키워봅시다. 어떤 느낌인지. 자, 새싹 상자를 오픈했어. 그러면 새싹 상자 1단계에서 씨앗을 가지고 물뿌리개로 물을 줬을 경우 1단계 씨앗과 일반 물뿌리개를 가지고 새싹 상자 하나로 교환할 수가 있는데 1단계에서 2단계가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또한 2단계에서 3단계 같은 경우는 2단계 새싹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3단계에서 4단계는 또 3단계 새싹이 필요하고요. 네잎크로 상자 같은 경우는 4단계 새싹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황금에 관련된 새싹 상자도요 1단계 씨앗과 황금 물뿌리개, 자 2단계 상자도 새싹은 단계별로 똑같지만은 물뿌리개가 일반이 아닌 황금에 관련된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 자, 그래요. 얘네가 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 요런 느낌. 자, 넘어가 보도록 하죠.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 각 새싹에 관련된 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확률이라든지 구성품 봅시다. 1단계에서 2단계에 관련된 새싹 같은 경우는요 60% 확률로 씨앗이 하나가 나오고요 40% 확률로 2단계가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이 2단계를 모아가지고 그 다음 단계를 또 도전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새싹을 만들게 되면은 80% 확률로 똑같이 2단계 새싹이 나오지만은 20% 확률로 3단계에 관련된 새싹이 또 나옵니다. 자, 이걸 오픈하게 되면은 90% 확률로 3단계가 나오고 10% 확률로 4단계가 나오네요. 이 4단계로 만들 수 있는 게요 바로 네잎클로버 상자예요. 와, 99% 확률로 네잎클로바를 하나를 주는데 1% 확률로 간혹 가다가 황금 네잎클로바를 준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알아주시면 되고요. 자, 황금 새싹부터는요 똑같아요. 돈이 들어가는 황금 쪽이기 때문에 확률이 99%로 무조건 다음 단계가 나옵니다. 하나 열면은 99%로 2단계, 2, 3단계에서는 무조건 99%로 다음 단계. 돈을 들인 만큼 확률을 높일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열심히 모으고 씨앗을 튀었으면은 거기에 관련된 크로바 상자에서는 어떤 걸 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봄맞이 이벤트 네잎클로버 일반이죠, 여러분들. 상품 목록은요, 페르소나 교환권 5,000개를 주는데 네잎클로버가 100개가 필요하다고 해요. 자, 우선은 네잎클로버를 얼마나 잘 키우는지에 따라서 보상에 관련된 물품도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자, 우선은 네잎클로버 1000개로 고대 문장 하나 주고, 네잎클로버 또 1000개로 코스튬 상자 주고요. 100개로 길드 물약 패키지, 클로버 10개로 휘장 포인트, 갖가지 주문서와 크리스탈로 나눠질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황금에 관련된 부분은 어느 걸 줄까요? 황금 네잎클로버 하나로 룬의 정수가루 50개, 150개는 만년빙정 선택상자, 150개로 전설 코스튬. 확실히 만들기도 힘들고 루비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상 자체가 다릅니다. 또한 150개로 전설 문장, 200개로 영웅무기 선택상자, 1개로 방어구 선택상자, 300개 가지고 애돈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 그리고 777개로 고대 아티. 와, 선택상자 5T네 여러분들. 귀속 부분이지만은 요거 괜찮네. 5T면은 모을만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출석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하죠. 일주일짜리 출석 이벤트인데요. 1일차 500만 크론, 페르소나 고대주와 크리스탈, 요매 유물 강화석에 관련된 부분, 룬의 정수가루, 마력의 정수 500개, 일주일짜리 출석 이벤트 나왔고요. 자, 이번 주에는 나오는 부분 4월 15일부터 4월 22일까지 장신구를 분해했을 시 페르소나를 2배 얻을 수 있는 부분, 요거 괜찮아 보입니다. 액세서리에 관련된 부분 아직 옵션 못 맞춘 분들한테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이벤트라고 나와져, 아주 아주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벤트에 관련된 상품 판매 이렇게 나와져 있고, 기타 변경 상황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데칸에 관련된 리뉴얼이라든지 뭐 신맵에 관련된 내용은 다음 주에 나올지 다다음 주에 나올지 우선 4월달 중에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에 관련된 이벤트는 봄맞이 새싹 이벤트, 요거 하나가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오늘 4월 15일 미리 보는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